독이라니? 이거 대체 어디서 났나?
범인은 보나마나 며칠 전부터 보이지 않는 껄떡새 짓일 거고요.
껄떡새?
최근에 홍사하신 건 세자저하와 전하뿐이네. 그것도 산적대의 습격이라니. 어째 딱 들어맞지 않나?
세자 저하를 시해하고도 덮을 수 있는 권력.
어?
여우가 아니다. 노비를 뜻하는 노비 노자다. 아버지의 수하, 현.
누가 죽었는지를 알아야 누가 죽였는지도 알게 되지 않겠는가.
세자 저하가 훈사하시고 가장 이득을 본 자, 내 아버지. 이 모든 일에 아버지가 있다. 아버진 한낱 계집이 아니라 임금의 정혼자인 개똥이를 죽이려고 한 것이다.
이 야심한 시각에 매파님께서 어쩐 일이십니까?
전하, 이 혼사 아직 유효합니까?
예.
이 일은 조선의 모든 이들을 능멸하는 사기극입니다. 일이 잘못될 경우 모두가 무사하지 못할 겁니다. 그래도 꼭 하셔야겠습니까?
예.
좋습니다. 이 혼사 제가 맡겠습니다.